자, 안녕하세요. 안동중앙고등학교 학생들. 오늘은 이십 차시 함께하게 된 이상훈입니다. 자, 우리가 어느덧 이십 차시까지 아주 긴 시간을 어, 온라인 수업으로 같이 함께 했었는데 빨리 오프라인 수업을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계약을 했으면 좋겠어요. 상황이 어, 여의치 않아서 이렇게 오랫동안 온라인 강의를 찍었는데, 뭐 장점은 여러분들이 다시 언제든지 복습할 수 있다라는 거, 또 선생님의 강의를 계속해서 들으면서 아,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더 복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강의 꼭 충실하게 들어주시고, 또 선생님이 중간중간 했던 과제 못다 한 것이 있으면 미리 미리 우리 빨리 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합시다. 우리가 등교하게 되면 다 점검을 할 예정이니까 꼭 과제를 성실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전달 사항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 처음에 우리가 일 단원에서 했던 나의 진로를 소개하는 글쓰기를 위해서 우리가 글감을 마련했던 그 과제 있죠. 그 수행평가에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글감을 조금 더 마련을 해주고요. 일 단원의 일 소단원에서 했던 나의 진로와 관련된 책 읽기, 그것도 빨리 선정해서 여러분들 차근차근 읽으면서 독서 일지 꼭 써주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어, 우리 드디어 이 단원의 삼 단원, 어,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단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원은 향수, 이 단원은 장마였죠. 일 단원은 우리 서정갈래 중에서도 향수라는 작품을 배웠고, 이 단원은 서사갈래, 어, 그 중에서 장마라는 소설을 배웠습니다. 삼 단원은 여러분들 극갈래입니다. 극. 어, 극이라는 갈래 안에서 우리가 어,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이라는 시나리오라는 갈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 학습 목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극갈래의 특성에 따른 형상화 방법을 중심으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다. 자, 그럼 일단 극갈래라는 것이 이 단원에서 나오는 우리 갈래별 특징이 되겠죠. 그래서 갈래의 특성 알아야 되겠고요. 어, 그 특성에 따라서 이 문학을 어떻게 형상화하는지 어, 알아봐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극갈래의 구성요소. 우리 시에는 운율, 심상, 뭐 주제, 화자 이런 것들이 우리 구성요소였고, 소설에는 뭐 일단 주제, 구성, 문체, 거기다가 인물, 사건, 배경, 서술자, 갈등 이런 것들이 이제 구성요소였죠. 그것이 하나의 어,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뭉쳐져서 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그러면 극갈래의 구성요소는 무엇이 있는지, 또 특징은 무엇인지, 어, 그걸 통해서 아, 작품 전체를 어떻게 유기적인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유기적인 관계를 고려하여 시나리오를 감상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시나리오는 한 번씩 들어봤죠? 영화에서 쓰는 용어인데 우리가 그 영화의 대본을 우리가 시나리오라고 하죠. 시나리오라는 것도 있고 우리 희곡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그 둘의 차이점은 뭔지 일단 개념 영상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극 갈래란 무엇일까? 소설이 사건을 이야기하는 문학이라면 극은 무대와 스크린, 브라운관에서 보여주기 위해 쓰인 문학을 가리켜. 극은 소설과 달리 서술자가 없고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으로 사건이 전개되지. 그리고 그런 말과 행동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처럼 현재 진행형으로 표현돼. 연극의 대본인 희곡, 영화의 대본인 시나리오는 비슷하면서도 달라. 둘 다 서술자 없이 인물의 대사와 행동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지만, 시나리오는 카메라를 이용하여 촬영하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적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으니 많은 등장인물이 등장할 수 있어. 하지만 희곡에서는 배경이 무대이기 때문에 공간의 제약이 있어. 이런 제약 때문에 등장인물이 많이 등장할 수 없지. 또한 시나리오는 다양한 촬영 기술이 이용되기 때문에 시나리오에 이러한 기술을 표시한 특수 용어들이 많이 적혀 있어. 이건 씬 넘버, 장면 번호이고, 이건 특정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 장면을 확대하는 기법이야. 내레이션은 무대나 장면 밖에서 들려오는 설명 형식의 대사이고, 이펙트는 장면의 실감을 더하기 위해 넣는 효과음이지. 페이드 인은 새로운 장면이 시작될 때 화면이 점점 밝아지는 기법을 가리키고, 페이드 아웃은 장면이 끝날 때 화면이 점차 어두워지는 기법을 가리켜. 시나리오에 쓰인 여러 촬영 기법은 극의 내용과 어우러지면서 다양한 의미를 전달하는 데 쓰여. 희곡이나 시나리오는 인물의 대사와 행동, 지문을 비교하며 인물의 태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 실제로 배우나 감독이 되었다 생각하며 읽어봐. 그럼 극 갈래를 더욱 적극적으로 즐겨볼 수 있어.
자, 그럼 모두 잘 봤죠? 그러면 이 앞에서 봤던 동영상 내용을 정리한 선생님 메모장을 같이 보면서 어, 이 내용을 교과서에다가 필기를 해주고 어, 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암기 이전에 항상 이해가 선행돼야 돼요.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면 암기하는 것이 어렵고 지루하거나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극갈래는 무엇이냐? 우리 쉽게 말하면 대본입니다. 대본인데, 자, 무대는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상연이라 그래요. 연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연극을 보여주기 위한 어, 대본 또는 어, 영화는 상영이라 하죠. 그래서 상연이나 상영을 위한 대본을 우리가 극갈래라고 합니다. 대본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 그런데 소설과 다르게 일단 소설과 다른 점 말고 소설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소설과 유사한 점이 많다. 그래서 우리 뭐 초등학교 때나 이럴 때 소설을 뭐 시나리오로 바꾸거나 또는 뭐 소설을 영화, 드라마로 만들거나 이런 경우가 많죠. 음, 그래서 이 소설과 유사한 점이 많는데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둘 다 허구적인 이야기를 바탕으로 둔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쓰면 사실을 바탕으로 한 허구적인 이야기다라는 공통점이 있죠. 음, 그래서 안에 등장하는 인물이라든가 배경이나 사건들이 어, 허구라는 겁니다. 그러나 완전 허구는 아니라는 거죠. 사실을 바탕으로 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마찬가지 어, 인물, 사건, 배경이 제시되고요. 그 인물과 사건 안에서의 갈등이 존재한다라는 건 어, 공통점입니다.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인물, 사건, 배경이 등장하고 갈등이 존재한다. 하지만 소설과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요. 이 소설은 이 이야기를 전해주는 서술자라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이 극갈래는 소설과 달리 서술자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서술자가 없단 말이죠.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인물의 말, 뭐 다른 말로 대사라고 하죠. 대사와 음? 그 다음에 행동을 통해 사건을 직접 보여주는 갈래예요. 여러분들 영화 보면은 이야기해주는 서술자가 있나요? 없죠. 그냥 등장인물이 나와서 연기를 펼치고 행동과 대사를 하는 거죠. 연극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극갈래는 조금 다르게 불러요. 우리가 연극 대본은 희곡이라고 부릅니다. 희곡. 희극 아닙니다. 희극은 여러분들 극이 어, 긍정적으로 끝날 때 어, 희극이라고 하죠. 희극과 비극은 어, 다릅니다. 좋게 끝나는 것을 희극, 나쁘게 슬프게 끝나는 것을 비극이라 하죠. 자, 근데 이 연극의 대본을 희곡이라 하고요. 영화의 대본을 시나리오라고 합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극문학의 특징은 뭐냐? 첫 번째, 대사와 행동의 문학이에요. 물론 소설에도 대사와 행동이 나오지만 여기는 서술자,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없죠. 그래서 사건을 전달하는 서술자가 없으므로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으로 보여준다. 여러분들 앞에서 연기를 펼친다 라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는 현재 진행형의 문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우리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을 보면요. 다 들어간다, 던진다, 빠진다, 어? 뭐뭐 한다. 현재 진행형으로 돼 있습니다. 왜? 연기를 눈앞에서 해야 되잖아. 맞지? 그래서 모든 사건이 지금 눈앞에 일어나는 것처럼 현재화해서 표현한다. 요거 두 개 중요합니다. 극문학의 특징. 대사와 행동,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의 문학이다.
자, 그러면 극은 어떤 구성 요소를 가질까요? 구성 요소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대사입니다. 대사. 대사 반드시 있어야겠죠. 인물 간의 대사. 그다음 두 번째는 지시문이에요. 지시문 말 그대로 지시하는 거죠. 인물의 행동이나 표정이나 아니면 움직임을 지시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수민, 웃는다. 수민, 동그란 얼굴, 어, 눈으로 쳐다본다. 뭐 이런 지시문들. 그다음에 해설이라는 부분인데 해설은 그게 제일 앞부분에 나와요. 그래서 무대 장치나 등장인물이나 배경을 설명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낡은 판자가 있다. 그 위에는 뭐 누구와 누구가 서 있다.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 부분을 우리가 해설이라고 합니다. 제일 앞부분에 등장합니다. 자, 그런데 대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두 명 이상의 등장인물이 서로 주고받는 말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 커뮤니케이션, 대화라고 합니다. 대화. 됐죠? 자, 그 다음 등장인물이 말을 하는데 상대방이 없어요. 그냥 혼잣말이야. 혼잣말을 뭐라 그러냐? 독백이라고 하죠. 독백. 모놀로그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특이하게 희곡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요. 관객에는 들려요. 우리는 들려요. 근데 다른 인물들은 들리지 않는 말. 실제로 안 들리는 게 아니라 못 들은 척 하는 거죠. 어, 암묵적인 약속이에요. 우리 연극하다 보면 막 관객들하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등장인물이 맞지? 또는 뭐 자기 혼잣말을 하는데 다른 사람은 뭐 못 들은 척 하거나 어, 듣지 못한 경우가 있죠. 이런 것들을 뭐라 그러냐면 방백이라고 합니다. 방백. 어, 그래서 우리는 들을 수 있지만 다른 등장인물은 들을 수 없는 말. 자, 우리 영화나 이런 곳에서는 뭐라고 표현되냐면 나레이션이라고 표현됩니다. 나레이션. 음. 자, 이렇게 기호로 표현합니다. 나레이션은 여러분들 들어봤죠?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나 혼잣말 할 때 이 나레이션이 나오죠. 그래서 희곡에서는 방백, 시나리오에서는 나레이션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지시문은 아까 말했듯이 등장인물의 동작, 표정, 말투를 지시하는 부분이에요. 대부분 괄호 속에 있습니다. 대부분. 무조건 괄호, 괄호 안에만 들어간다는 게 아니고 대부분 괄호 속에 있고 괄호 밖에 있기도 해요. 우리 어, 교과서 팔십칠 쪽 한번 볼까요? 팔십칠 쪽 보면 레스토랑 마르셸이라고 돼 있고 정원, 홀, 집무실, 홀 돼 있고 이렇게 어, 대사와 다른 글자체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뒤로 넘겨봐도 뭐 있습니다. 어, 이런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지시문이라고 해요. 지시문은 인물의 동작과 표정과 말투를 지시하는 부분입니다. 자, 해설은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연극 대본인 희곡과 영화 대본인 시나리오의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의 공통점은 둘 다 대본이라는 거. 음, 공통점이었죠. 자, 그러면 일단 봅시다. 희곡의 구성 단위는 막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막 일 장, 일 막 이 장, 뭐 그다음 이 막 일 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막이 큰 단위고요. 장이 작은 단위죠. 그래서 막이라는 건 어, 커튼이 내려온다는 커튼, 커튼, 커튼이 내려온다는 건 말 그대로 공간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공간 변화. 그래서 막은 공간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 시나리오의 구성 장면은 장면이에요. 여러분들 카트 이런 말 들어봤죠? 감독들이 막 카트라고 하는 부분. 카트가 그 바로 장면이 끝나는 지점이죠. 그래서 장면 장면을 찍어서 그걸 이어붙인 게 영화나 드라마잖아, 맞지? 그래서 시나리오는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장면은 무슨 뜻이냐면 같은 시간 장소에서 이루어진 어, 대사와 연기를 우리가 씬, 어, 장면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장면은 여러분들 장면 번호 씬 넘버로 제시되는데요. 뭐 에스 샵 일, 에스 샵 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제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과서 팔십팔 쪽 한번 보면요. 씬 넘버가 붙어 있죠. 씬 넘버 뭐 육십삼, 육십육, 육십팔, 칠십일. 이게 바로 이제 장면 순서가 되는 거죠. 장면 순서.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중요한 점. 장면 순서가 무조건 시간 순서대로 어, 가는 것은 아니다. 무슨 말이냐면 장면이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십 진행된다 해서 그게 무조건 시간 순서대로 쭉 가는 건 아니란 거죠. 왜? 왜? 왜 그럴까? 중간, 중간, 뭐 과거 회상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미래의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 또 그냥 어, 혼자만의 상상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 맞지? 그래서 무조건 시간 순서대로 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 요거 체크 꼭 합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뭐냐면 희곡은 무대, 여러분들 연극 보러 가본 적 있어요? 뮤지컬이나 무대 위에서 하잖아, 맞지? 무대에서 상연하다 보니까 그 무대라는 공간적 제약이 크다라는 거예요. 또 상연 시간이 정해져 있죠, 여러분들. 어, 제약이 크죠. 시공간적 제약이 크다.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사람도 제약이 되겠죠. 등장인물 수를 막 백 명 이렇게 하기에는 무대가 너무 작단 말이야. 맞지? 어, 천 명 이렇게는 못 넣잖아. 그러니까 등장인물 수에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시나리오는 영화, 다시 말하면 기계적 조작을 위해서 우리가 영상을 찍어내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시공간적 제약이 비교적 작아요. 어, 뭐 그래픽을 써서라도 막 성 이런 것도 막 올릴 수도 있고 성에 막 사람들도 막 한 천 명, 만 명까지 그래픽으로 어, 대체할 수 있잖아, 맞지? 그다음 시간적 제약도 작아요. 어, 비교적. 어, 뭐 몇 시간을 찍든 뭐 다섯 시간을 찍든 여섯 시간을 찍든 어, 시간적 제약이 비교적 작습니다. 그다음 등장인물 수도 제약이 적겠죠. 자, 특히 시나리오는 장면 전환이 빈번해요. 계속 막 화려하게, 막 액션 영화 같은 경우는 화려하게 장면이 막 바뀝니다. 그다음에 자유로운 어, 형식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시나리오에는 훨씬 더 많은 촬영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 시나리오 용어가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우리가 배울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은 시나리오입니다. 영화고요. 여러분들 시간 된다면 꼭 이 영화 한번 보고 지문을 이해한다면 훨씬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영화 시간 날 때 한번 꼭 보세요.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최, 비교적 최신의 영화예요. 그러니까 어, 보는데 어, 재미없거나 하진 않을 겁니다. 한번 꼭 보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나리오 용어 아까 동영상에도 나왔는데 우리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에프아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뭐냐? Fade in이라고 합니다. 요약해서 에프아이죠. Fade in. 화면이 점점 밝아진다. 우리가 보통 뭐 시작할 때, 영상이 시작할 때 우리 fade in 기법을 많이 써요. 자, 반대로 fade out이라고 하는 것은 화면이 점점 어두워지는 거죠. 그럼 보통 언제 나올까? 영상이 끝날 때 우리가 이 기법을 많이 사용한다. 자, 그 다음 이펙트라고 합니다. 이펙트, 어, 효과음입니다. 효과음. 우리 뭐 자동차 경적 소리라든가 뭐 삐용 삐용 하는 그런 경적 소리들, 이런 것들 우리가 이펙트라고 합니다. 뭔가 분위기를 조성하거나 또는 뭔가 그 긴박한 상황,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효과음을 많이 쓰죠. 자, 그 다음에 오엘은 뭐냐면 오버랩입니다. 오버랩. 오버랩 된다, 겹친다 이런 뜻인데 앞뒤 장면이 서로 겹쳐서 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두 연인이 마주보고 있는데 여자의 얼굴 겹쳐서 남자의 얼굴 이렇게 보여주는 거 오버랩이라고 하죠. 자, 씨유는 편의점이 아니고 클로즈업입니다. 클로즈업. 어떤 대상이나 인물을 확대해서 크게 해서 제시하는 거죠. 뭔가를 상세하게 보여줄 때, 뭐 예를 들어서 종이를 보고 있는데 그 종이의 내용을 보여주기 위해서 클로즈업 해서 보여준다든지 이런 때 우리가 많이 사용하죠. 자, 이 아이엔에스는 뭐냐면 insert입니다. insert. insert 우리 어, 자판에도 있는데요. 삽입이란 뜻이죠. 그래서 한 장면 속에 다른 장면을 삽입해서 제시해요. 보통 언제 많이 제시되냐면 과거를 회상할 때. 맞죠? 내가 뾰로롱 하면서 상상하거나 과거를 회상할 때 어, 요 다른 장면을 어, 집어넣어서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이거는 촬영 기법인데요. 여러분, 몽타주라는 촬영 기법이 있어요. 몽타주. 우리 경찰 몽타주 하면 뭐예요? 뭐 머리 모양은 이거다, 눈 모양은 이거다, 얼굴 모양은 이거다 다 따로 붙여가지고 한 인물의 모양을 만들죠. 이것처럼 여러 장면의 영상을 찍어서 그거를 하나로 이어 붙여서 제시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집에서 학교 가는 장면을 찍으려면 뭐 십오 분 동안 계속 영화를 찍-, 영상을 찍어야 되잖아. 그게 아니라, 자, 내가 집 밖에 나사, 나가는 장면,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을 지나치는 장면, 버스에서 졸고 있는 장면, 학교에 내리는 장면, 이 네 장면을 이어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장면으로 제시하면 어, 내가 이렇게 학교까지 오는 그 시간의 경과를 훨씬 압축적으로 제시할 때 효과적이겠죠. 맞지? 자질구레한 그 과정을, 어, 압축적으로 지-, 집어넣을 때 우리가 몽타주 기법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시나리오 용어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요것만 우리 보고 어, 오늘 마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희곡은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 뭐 우리 보통 그 모의고사나 이런 데서 뭐 가령 한 지문 정도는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희곡도 읽는 방법이 중요한데, 중요한 건 소설과 유사하다라는 거예요. 소설 읽는 팁과. 왜? 아까 선생님이 말했잖아. 소설과 똑같은 부분이 있다 했죠. 허구적인 이야기라는 거, 그 다음 인물, 사건, 배경과 갈등이 존재한다는 거. 그러면 읽는 방법도 똑같은 거예요. 첫 번째, 인물의 성격. 반드시 잘 알아야 돼요. 대신 서술자가 없기 때문에 인물의 성격을 직접적으로 얘기해 주진 않아요. 직접 제시는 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인물의 행동과 말로 인물의 성격을 파악하고, 또 인물의 태도라든가 상황, 이 인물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그다음 처지는 어떤지 그걸 먼저 파악해라. 그러면 아, 어떤 갈등이 생기거나 사건이 생기겠구나 예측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인물 또는 인물 간에 벌어지는 이 사건과 갈등을 파악해라 라는 거. 자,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 갈등이 마찬가지 해결되는 과정. 어떻게 이 인물 간의 내적 갈등이 또는 인물 간의 외적 갈등이 해결되는가, 그걸 파악하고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가치, 어떻게 해결되느냐에 따라서 가치관이 담겨 있다 그랬죠. 핵심적인 가치를 찾아내라. 자, 그 다음 독특하게 이 희곡과 시나리오에는 여러 가지 연기이기 때문에 상징적인 소품과 무대 장치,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촬영 기법이 담기게 되겠죠. 이 상징적인 소품과 무대 장치, 촬영 기법을 파악해야 돼요. 그래야 그 안에 또 작가의 의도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 소품을 썼지? 왜 무대 장치를 이렇게 어두컴컴한 뭐 쇠사슬을 찾지? 또는 왜 이렇게 빠르게 넘어가는 촬영 기법을 썼지? 이런 것들을 어, 생각하면서 읽으면 훨씬 이 작품의 주제의식을 파악하기가 쉽다. 결국 이 팁들은요, 모두 다 뭐 시를 읽는 팁이라든가 소설을 읽는 팁이라든가 작품의 주제의식을 찾기 위한 거예요. 주제의식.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가? 도대체 우리에게 뭘 전달하고자 하는가? 그걸 찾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 잘 찾아내면 어, 마찬가지 영화 대본이라든가 어, 연극의 대본에서의 주제의식을 찾기가 쉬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과제는 우리 교과서 팔십팔 쪽부터 조금 길어요. 팔십팔 쪽부터 구십팔 쪽까지 약 십 쪽 정도인데 구십팔 쪽까지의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이라는 대본 읽어 오거나 혹은 영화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이라는 영화를 감상하고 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